반갑습니다. 책 읽어주는 여사장입니다. 오늘은 책 제목 심판입니다. 지연이는 베르나르 베르베르입니다. 이 글은 티스토리에서 쓴 내용입니다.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 책을 보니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예전에 방송에서 드라마 전설의 고향이라는 프로그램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요즘도 가끔씩 재방영됩니다. 저승으로 데려가는 저승사자와 망자와의 그동안의 삶과 경로를 하나하나 보면서 이야기하는 서사와 같습니다. 영화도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신과 함께라는 1000만 관객을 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고대에서 현대까지 문학의 바탕은 권선징악이었습니다. 좋은 사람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은 죄를 받는 것입니다. 이 책도 그런 종류의 책인 것 같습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우리나라에서도 널리 알려진 작가입니다. 개미를 출간하여 전세계 독자들을 사로잡으며 단숨에 프랑스의 천재 작가로 뛰어올랐습니다. 작가의 책들은 입소문으로 알려져서 이미 마음속에 천재 작가라고 먼저 제 뇌를 세뇌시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런 대단한 분의 문학작품치고는 솔직히 실망을 했습니다. 이런 소재는 우리나라에서도 어느 나라에서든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희곡으로 쓰여 있어서 읽기는 아주 쉬웠습니다. 내용도 금방 이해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예전에 전설의 고향을 너무 많이 봐서 달달 외울 정도입니다. 주인공이자 피고인 아나톨 피숑은 폐암 수술 중 사망하였습니다. 그는 환자를 돌봐야 할 의사가 골프에 빠져 환자를 방치하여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나중에는 아나톨 피숑은 이 세상에 환생하지 않고 저승에서 재판관이 되어 자기를 죽게 한 의사를 심판하게 됩니다. 그 의사가 아미지앙 교수입니다. 그 과정에 여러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망했을 때조차도 죽음의 경계에 있었습니다. 온전히 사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행정착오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다시 돌아가려 하였으나 지금 가면 이승에서 영원히 장애인으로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검사로부터 그동안 살아왔던 여러가지 일에 대해서 심판을 받습니다. 자신이 좋은 학생, 좋은 시민, 좋은 남편이자 가장 좋은 직업인이었다고 주장하지만 검사 베르트랑은 생각지도 못한 죄를 들춰냅니다. 지난 생을 돌아보고 다음 생을 결정짓는 심판, 천생연분을 몰라본 죄, 재능을 낭비한 죄에 대하여 낱낱이 밝혀냅니다. 그가 판사가 된 경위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아나톨은 한 소녀가 깡패 셋에게 무지막지하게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것을 돕기 위해 아버지 혼자서 끼어들다가 칼을 맞고 돌아가셨습니다. 체포한 깡패들은 모두 미성년자였습니다. 그런데 법정에서는 이들 세 사람은 모두 무죄로 판결났습니다. 이 일로 엄마는 평생 충격에서 헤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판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나톨은 천국에서 판사가 되기를 요청합니다. 아나톨은 환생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대신 가브리엘이 지상에 내려갑니다. 가브리엘은 태아로 다시 환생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법복을 벗어 건네며 목을 끌어안습니다. 아나톨이 쭈뼛거립니다. 그녀의 뺨에 입을 맞춥니다. 마침내 다이빙대에 올랐습니다. 신생아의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처음에는 얼핏 날카로운 비명같이 들렸습니다. 아나톨은 법복을 걸치고 가운데 책상 앞 의자에 자리를 잡습니다. 다음 피고인은 골프를 치다 벼락을 맞았어요. 그 사람은 아미지앙 교수입니다. 아나톨은 말을 합니다. 마침 잘 되었네요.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책을 읽고 나서 공유하고 싶은 메시지는 옛말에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를 죽게 한 아미지앙 교수는 이승에서는 이런 권력 저런 권력의 힘에 빠져나갔지만 결국 저승에 가서 자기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죄로 죽음에 이르는 벌을 받습니다. 아나톨 피숑은 판사가 되어 기다립니다. 그에게 어떤 벌이 주어질까요? 오른쪽 맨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더 좋은 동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